경영 같은 경우는 목, 예,
당연히 치골이랑
이게 치골인가요?
치골과 목, 목이.
그리고 뇌가 예쁘 뇌가.
아, 이게 치골이야?
아니 치골이 아니라 쇄골.
이건 쇄골, 이건 쇄골.
이건 쇄골.
치골은 이거 아니야?
네.
치골.
치골.
이게 쇄골, 치골.
경영이 치골은 거의 뭐 없, 아니. 어? 어?
땡!
에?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왜 선생님 뭔데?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선생님. 인디안 밥. 시, 다 같이.
와, 어려워, 이거.
시작. 인디안 밥.
어, 예! <laughs> 아니, 근데 바닥에 완전 잘 엎어졌어.
베이징 카오야, 베이징 카오야, 베이징 카오야, 베이징 카오야, 베이징 카오.
라이스 쇼.
왜? 어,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어디, 왜, 왜?
야에, 야에, 야, 야에 강세가 들어갔어.
왜? 어디 틀렸어? 어디 틀렸어?
네 번째 거.
아니, 아니야. 다, 나, 너무 빨라서, 너무 빨라서 못 들었나 보다.
한번 다시 해볼게요. 시, 시작.
베이징 카오야, 베이징 카오야, 베이징 카오야, 베이징 카오야.
한 글자가 없어.
야, 야, 아이.
한 글자가 없어.
인디안 밥.
인디안.
어, yes.
아, 어렵다.
자꾸 어, yes. 저는. 언제? 지코 오빠, 박경 오빠, 유닛 활동 언제 하냐?
아니, 아니요. 왜 이렇게
아니,
아니, 왜 이렇게
조용하세요?
아니, 아니, 그, 그, 그 질문 맞아.
조용해요?
지코 오빠, 박경 오빠 유닛 활동 언제 하냐?
아, 질문 맞아.
그 질문 맞아.
그 질문 맞아.
그 질문 맞아.
그 질문 맞아.
지코 오빠, 박경 오빠 유닛 활동 언제 해요?
그 전설의 그룹 하모닉스.
언제 하죠?
이게?
얘기해도 돼요? 제가 지금 비밀리에 진행하고 있는 거 얘기해도 되는 건가요?
뭐가 비밀이에요?
너, 너무 비밀리에 진행해서
내가 뭐.
예.
지코조차 모르는 것 같은데, 지금.
아니, 뭐, 뭐, 사실 뭐, 뭐, 저희 뭐 유닛이라고 하, 하기도 그런 게 뭐, 뭐, 이거 같이 하면 그냥 같이 하는 거고, 뭐, 이렇게 따로 또 하면 따로 하는 거기 때문에, 여기 탈부착이 되지 않을까, 뭐 이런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렇죠. 나 하트 여러 개 한번 배우지 않았나요? 이것도 있, 이것.
네, 되게 많았어요.
이거랑, 이거는,
뭐, 가장 현실적인 방법은 여기서 꺼내는 거죠, 이렇게.
이렇게 하는 것도 있었는데.
이거랑,
뭐, 이렇게 하는 거랑.
그렇죠.
거라!
어떻게.
안 좋을까, 근데 지금?
십 분만.
네.
아, 답장 왔는데 중국에서 가장 전통이 있는 도시는 베이징.
아, 베이징.
베이징이요? 중국에, 음,
파이팅!
약간 중국 역사라던가 이런 게 많이 살아 숨쉬는 곳인가요?
저 뭔가 그 중국식 건물과 막 그런 게 많은 곳에 가서 꼭 사진을 찍어보고 싶어가지고.